자, 가겠습니다. 여기 되게 중요해. 밤 10시, 11시 사이에 잠을 자야 돼. 여기보다 일찍 자거나 이른 혹은 늦은 시간에 자면 심장 건강에 안 좋아. 어? 그 얘기야 지금. 자, 영국의 박사님들이 취침 시간 10시와 11시 사이에 10시, 11시 오후 됐지? 자, 이거 생략된 거지? 짱이다. 이렇게 된 거야. 하, 쌤도 반성할 거 많더라고. 10시, 11시가 중요한 거야. 됐지? 자, 그들은, 박사님들은, 자, 말했어요. 주어 V1, V2 넘어가야죠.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있으니까. 자, 시작. 이 시간. 오케이? 여기. 그러니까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지 알겠지? 사이에 자는 사람들은 심장병. 줄쳐요. 오늘 심장병이야. 잠과 심장병. 낮은 위험을 갖는다라고 말한다. 줄쳐야지 빨리. 여기. 됐어? 그런데 자, 이 사람들이 이제 실험을 한 거야. 응? 내 말 못 믿어? 그러니까 실험한 거야. 자, 6년 전에, 그렇죠. 이 박사들은 연구에 모았어. 자료를. 수면 패턴. 8만 명의 자원봉사자들. 와. 자, 했다. 했다. 실험. 했다. 과정. 근데 그 자원봉사 들어와야죠. 이렇게. 착착. Had. 자, 특별한 시계를 착용한 거야. 입다 하지 말고 착용해야 했어. 그쵸. 며칠? 7일 동안 일지불일지 괜찮습니다. 됐지? So that. 대시 생략된 거야, 여기. 이렇게. 하기 위하여. 자, so that. 박사들이 자료를, 수면 시간과 깨어있는 시간에 자료를 모으려고. 시계 왜 찼다고? 이유. 자료 모으려고, 요거. 됐지? 그랬는데, 결과 나왔겠지, 이제. 자, 결과가. 그쵸? 그러고 나서 관찰을 했겠대. 차라고 그랬어. 시계 차라고 그랬어. 관찰했지. 됐죠? 자원봉사자 건강을 관찰했어. 자, 결과 나오겠죠. 결과. 약, 약. 숫자 앞에 약. About는 약, 대략이야. 이렇게. 그쵸? 나중에 심장 문제가 생긴 거야. 이 사람들은 뭐, 마이너스 사람들이 잘못된 사람들, 잠을 잘못 잔 사람, 10시, 11시에 안 잔 사람 얘기지. 잘못된 시간 나와야죠. 가볼까요? 자, 시작. 그들은 잤다고. 문제 줄쳐. 여기 있잖아. 일찍 자도 안 돼. 보다. 이상적인, 그쵸? 10시, 11시. 그쵸? 자, 이해됐냐? 어? 시간 틀. 10시, 11시보다 일찍 자거나 늦게 잔 사람들. 심장병 문제 있는 사람 뭐야? 일찍 자거나 늦게 자는 사람. 이 시간대. 줄쳐 빨리.
됐지? 자, 그럼 또 다시 one이 되겠네. 주어네. One of 복수 동사 나왔겠네. 여기 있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갑니다. 시작. One of 복수명사. 연구의 그쵸, 뭐 저자 중에 한 사람. 그 뭐 연구에 참여한 사람, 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가 봐. 이 사람이 말을 했어. 코멘트했어. 그 연구에 대해서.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잘 봐. 자, 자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자심해야 돼. 자, 명사 1, 명사 2. 병렬. Effect가 나오면, of가 나오면 건강에 대한 취침 시간이 심장병에 미치는 영향을 말했어. 연구하고 결론. 됐냐? 글 흐름 잘 봐야 돼. They 자원봉사자들 문제. 알겠어? 자, 그 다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그는 말했어. 지금 뭐냐? 이 사람을 받아줘야 돼. 이렇게 말했어. 자, that 들어왔겠네. 동사였으니까 연구는. 자, 사실은 그들의 결과에 대해서 자, 어떤 인과관계는 잘 모르겠대. 줄 수 없다고 말을 했어. 그렇지만 확실한 건 있나 봐. 여기 한글 읽어. 그렇지만 자, 됐지? 그것은 제한하다 하면 안 돼. 이거 show야, show. 자, 이때 연구가 보여주는 거야. That절을. 일찍 늦게 자는 시간은 be 됐어? likely to 하는 경향이 있다. 안 좋은 얘기 나와. 방해하다. Disrupt. Body 시계, 생체 시계. 생체 시계가 뭔데? 아침에 딱 눈 뜨고 그럼 우리가 인위적이지 않는 거. 선생님도 반성해야 돼. 생체 시계 뭔지 알겠지? 응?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간호사들이 그쵸, 몸이 안 좋대잖아. 왜? 심야에 근무하고 막 이러니까 이게 생체시계 역행하는 거 아니야. 밤엔 자야 돼. 낮에는 활동해야 되고. 이게 생체시계야. 방해하더라. 막 바꾸겠네, 이 단어. 마이너스 단어. 됐지? 생각이 좀 안 나. 자, 그가 왜 나왔어? 이 작가 이름. 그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계속 그가 나오잖아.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자, 그래서 뭐야? 이게 답이었잖아. 이거 원래 이거였거든. 부정적인 결과. 마이너스잖아. 방해하니까. 됐지? 자, 시작. 이거 심장 밑에 나왔어. 건강에 마이너스 negative 결과를 가져.
됐어? 자, 그 박사님은 가주어, 형용사 있잖아. 가, 진, 의미상 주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체, 생체 시계가, 자, 이게 body 시계 아침에 빛에 깨야 돼. 됐냐? 됐들었다. 됐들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쵸? 자, 그러면 최악의 시간은 뭐냐면, 선생님 같은, 나 같은 사람이야. 잠자리에 드는 최악의 시간은, 이거 잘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 bad, 나쁘냐, worse. 최상급, worst. 가장 나쁜 시간대는 뭐냐면, 자, mid 자정 이후야. 여기. 왜냐하면, 자, 됐지? 자, 뭐야? it. 굳이 얘기하면 앞문장인데, 사실 굳이 얘기한다면 이거야. 최악의 시간, 자정 이후에 자는 것은 말이야, 줄여주거든. 가능성을. 가능성이야. 아침 빛을 볼 가능성을 줄여줘. 왜? 리셋. 원위치 시키는 거. 됐지? 됐지? 자, 봐. 단수잖아. S부터. Body 시계를, 그죠? 원점으로 돌리는 아침 시간을 볼 가능성을 줄여준다. 그러니까 늦게 일어나. 아, 12시 새벽 4시에 일어나면 어떻게 돼, 우리는? 선생님처럼 막, 그죠? 오후 1시에 일어나잖아. 그는 또 여기다 무슨 말을 했어. 추가했어. That절. 이거 동사. 우리는 심장병의 위험을 무릅쓴다고 했어. 만일 우리의 생체 시계가 적절 리셋 나왔지? 리셋되지 않으면 우리는 심장병의 무릎. 그러니까 여기서 뭐 면역성까지 다 나가는 거야. 다시 여기서 덧붙인다고 여기. also야 이게. 줄쳐. 됐지? 방해하더라 생체시계. 생체시계 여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해. 계속 마이너스야. 우리의 몸 생체시계. 됐지? 추가했어. 자, 이거 심장병이야. 일단 박사 얘기. 그 다음에 이제 봐봐. 자, 여기서 심장 과정. 자, 짱이래. 말았대. 근데 낮춰준대, 여기까지. 자, 자원봉사 밑에 자원봉사가 있지. 그치? 어디 있어? 요거 요거. 자, 자원봉사. 자원봉사들. 이해됐냐? 시계 착용했어. 그리고 관찰했어, 박사들이. 그때 문제가 있어. 계속 그들 이어지잖아. 문제 있는 사람 이유. 이해돼, 지금? 자원봉사, 자원봉사, 문제 있어. 심장병. 누군데? 그쵸? 자, 자원봉사자들은 일찍 자거나 늦게 자. 밑줄 쳐, 빨리. 이게.
대조. 이상적인 시간. 자, 박사. He, he, he. 자, 그럼 여기서 키워드가 뭐야? 생체시계. 줄치고 있지, 지금. 이게 깨져서 그래. 됐지? 이해됐냐? 그럼 이거 봐봐. 심장과 취침 시간이 키워드야. 일찍 자도 안 되고 늦게 자도 안 돼. 10시, 11시 사이에. 적절하지 않은 거야. D가 뭐야? 원래 틀렸다고 얘기해. D가 뭐였냐? 여기 positive가 돼. 그러니까 그래, 이 방향을 봐야 돼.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됐냐? 됐어? 자, 문법이라고 나오지만, 자, 시작. People이 좋은 거잖아. 그쵸? Have야. 맞아. 내용상. 문법 아니야, 이거는. 간다, 간다, 간다. 왜 모았냐? 자, 이렇게. 자, 자원봉사 출발, 자원봉사 출발 한 번 더 나오지 않았어? 그치? 자, 여기 또 있잖아. 자, 그 다음에 관찰하는데 숫자가 적어. 8만 명에서 이유, 문제점. 나처럼 공부하면 되지 않겠냐? 됐지? 자, 이제 박사 얘기 들어. One이 주어라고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과거니까 의미가 없어. 이렇게 하면 동사가 영혼이 없는 거야. 그 다음 그 추가하단 말 어디 있었어 아까? 어? 그치, 있겠지. 리셋이란 말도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자, 그러면서 문법 내용상 방해한다니까. 더 레슨 방해 안 하지. Negative 나와야지. 가주어. 요거 항상 외우라고 한 다음에 가주어는 생각보다 잘 나온다니까 이게. 자, that절 요렇게 병렬. 그치? 최악이라고. 베스트가 아니고. 내용상 알겠지? 아, 그러면 길어서 얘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얘는 기니까 만약에 나온다면 잘라버려. 다 이 정도 다 나올 수 있지만 장문 같은 경우는 좀 잘라버릴 수도 있겠지. 이게 문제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렇게 잘 봐. 반타작이잖아. 여기를 여기만 잘라서 나올 수도 있고 또 여기만 나올 수도 있어. 그리고 전체. 그러니까 길면 잘 안 나오는데 좀 잘라버릴 수도, 아니면 핵심만 딱딱 있죠. 이렇게 죠. 선생님 그런 거 어떻게 해요? 아니, 나는 이런 기출문제를 봤거든. 아니, 내신으로 봤다고. 그러니까 잘해, 전체적으로. 이게 다 나올 거란 생각은 안 할 수도 있다고. 하지 말라고. 뭔 말인지 알지? 순서 나오죠. 이거 다 나온 거 아니지 않냐? 자원봉사 앞에 나왔겠네? 시계찬, 출발이네. 자원봉사 출발이야. 시계 쳤잖아. 그쵸? 출발이라고? 여기서 그러니까 끊었잖아. 그치? C. 자, 모니터 하잖아.
됐지? 됐어? 그러면 B에 뭐라고 해? 그쵸? 자, B, A, C야. B, A, C. 그쵸? 뭐 잘못된 것 같다, 이거. 됐지? 문제 이상하잖아, 지금? 인데 뭔가 잘못되지 않았어? 잠깐만. 느낌이 이상해, 지금. 자, 됐지? 자, 됐냐? 보이냐? 골라라. 지금. 그치? 뭔가 이상하잖아? 모니터 했다고. 시계 차라고 먼저 나와야지. 이해됐냐? 여기 왔잖아. 시계 차라고. 이해돼? 그럼 잠깐만. 시계 차라고 나와야지. B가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맞지? 그치? 됐어? 그 다음에 자원봉사 얘기 어디 있어? 지금 문제가 잘못됐잖아, 지금. 시계를 차였잖아? 차고 관찰해야 되잖아? 뭔지 알겠지, 지금이? C 다음에 B인데? 잘못됐잖아, 지금. C 다음에 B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맞지? 이렇게 나와야 돼. 됐어? 그럼 설마, 설마 1번이겠어? 싸가지, 씨. 맞지? C, B, A, 맞아? 그쵸? 요거 나왔잖아. C, B, A. 5번이 답인데? 이상하면 나한테 얘기해라. 오, 봐라. 이렇게 나와야 돼. 뭔가 이상하잖아, 지금. 아이씨. 보이지? 이렇게 보일 줄 알아야 돼. 나 선생님처럼. 근데 왜 이 지랄이야. 149에 고쳐. 맞지? 이거 지금 5번이야. 그치? 시계 차고 모니터하고 숫자 3만 명 나왔어. 됐지? 자, 8만 명 나오고. 선생님 지금 맞는 거지? 자, 잘 해봐. 자, 그 다음에 또 나왔죠. 박사에게 출발이잖아. 그부터 나와야지. 다 그네, 씨. 이해됐냐? 됐지? 자, 잘 보라고요. 지금 body 시계가 지금 리셋 얘기가 마지막에 나와야 되잖아. 추가했잖아, 이거. 자, 지금 자른 거잖아, 이거 지금. 됐지? 답 틀리면 말해. 자른 거잖아. 지금 봐봐. A가 지금, A가, 그쵸, 리셋.
알겠어? 자, 할 수 있을 거야. 자, 틀리면 말해라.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자, 151 갈게. 됐지? 이거 봐봐. 이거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들어와야지. 일치하지 않는 거 보면 될 거야. 뭐 늦은 잠자리에 들었다? 말이 안 되잖아. 잤냐? 낮춘다고? 높이지. 자원봉사가 들어왔어? 심장병이야. 왜 그랬어? 이유가 나와야지. 여기 있잖아. 잘랐지 지금? 잘랐지? 됐어? 이렇게 자른다고. 기니까. 됐지? 괜찮냐? 이거는 했지. 했잖아. 자, 최악의 시간 아까 얘기했다. 이거 모니터 하잖아. 알겠지? 자, 갑니다. 싸가지들이 문제를 좀 어찌됐든 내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지금 봐. 내가 뭐 신경 못 써. 하루 종일 지금 이거 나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 와, 10시간도 되었나 보다. 오늘 끝내고 싶어서. 41, 42 했어요. 뭐라고? 주제가? 주제가 뭐라고? 10시, 11시에 자야 돼. 안 자면 어떻게 된다고? 심장병 걸려 임마. <laughs> 됐지? 리셋 나왔잖아. 이렇게 리셋, 리셋, 리셋. 그치? 자, 봐봐. 그치? 자, 아까 얘기했지? 자, 숫자가 8만에서 어떻게 3만으로 줄었다고. 일찍 자고 이렇게 됐다고. 자, 시계 다음에 어떻게 됐다고. 그 다음에 관찰했다고. 확인해. 막 하지 말고. 오케이. 뭐 44, 45랑은 어떻게 하냐. 굳이 해야 되나? 일단 할게. 해볼게, 쌤이. 자, 끝.